지금 가사 내용이 지금 제가 듣기로는 나 <laughs> 제가 조금 가사 내용이 물론 이제 뭐 단어들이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해석의 여지가 있는 단어들이지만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니 얘가 이렇게 이 아이가 이런 아이가 아닌데 제가 오해를 하고 있었네요. 왜냐면 이제 우리 경수에게도 경수가 올해 너 서른 몇 살이지?
33살.
저는 3살. 아 뭐 충분히 어떤 섹시한 장르를 해야 되는 워낙 경수랑 제가 예능에서만 놀다 보니까 미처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이 Fish라는 노래를 듣자마자 어 뭐야? 왠지 경수가 어디 숨어서 담배 피는 거 본다.
안 하던 느낌.
<laughs> 약간 그런 느낌? 이 자식, 저 자식 너 뭐 하는 거야? 약간 이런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? 미쳤어 미쳤어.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.
이 밤은 비밀로 해둘게. 짓궂은 너의 reaction. Come and steady. 천천히 replay it. 올라가 놀라지 마, 이건 no magic. Please 숨거나 감추거나 한다면 반칙. Big ocean emotion 나도 모르게 drowning. 내 오늘의 big news, my only headlines, yo.